커피의 품격을 높여줄 비법. 이 기계 하나로 카페 품질 완성하세요. 아침에 커피에 우유 거품을 얹으려고 애쓰다가 포기한 적 있으신가요? 이제 번거로운 과정은 잊어버리세요. 필립스 바리스티나 밀크 프로더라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자동 조작 방식 덕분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 빠르게 부드러운 우유 거품이 완성됩니다. 한 번에 백이십 밀리리터의 충분한 양을 준비할 수 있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주방 어디에도 잘 어울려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매일 아침 편리하게 쫀쫀한 거품을 즐긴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. 부품 스프링도 쉽게 분리되어 세척이 간편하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죠. 필립스 바리스티나 밀크 프로더로 매일 아침 완벽한 커피 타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